난 에미레이트항공 승무원이다. 일 때문에 가족 친구들이랑 떨어져 두바이에 살고 있다. 힘들게 일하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아무도 없는 텅 빈 방이 가끔 날 너무 외롭게 만든다. 이럴 때면 이런 생각도 든다. 한국에 살면서 비행할 수 있는 국내 항공사에서 일해보면 어떨까?
난 얼마 없는 아시아나항공 남승무원이다. 세계 여러 나라를 다닐 수 있는 승무원의 자유로움이 좋지만 가끔 정말 이해하기 힘든 여자들의 세상이 있다 보니 답답함을 느낄 때도 있다. 이럴 때면 이런 생각도 든다. 국내보다 자유로운 외국 항공사에서 일해보면 어떨까?
뭐야? 여기 어디야? 뭐야?
와, 늦었다.
아, 뭐지?
일어나 보니 뭔가 이상하다.
여기 어디야?
뭔가가 잘못된 것 같다.
뭐야 이거?
그리고 미스테리한 일도 일어났다.
뭐야? 저 아시아나 유니폼 아니잖아. 저 emirates 아니야?
내 유니폼이 어디론가 사라져 있었다.
뭐야? 내 유니폼 어디 갔어? 저거 아시아나 유니폼 아닌가?
일단 밖을 좀 봐야겠다.
헉! 여기 지금 한국이잖아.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어? 뭐지?
뭐야 이거? 번호가 왜 이렇게 길어?
그래, 일단 받아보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미나리 씨, 시카고 비행 스탠바이 들어간 거 문자 받으셨죠?
몇 시 비행이요?
Hello, Teddy. How are you?
Hello?
Did you see your roster? You've got Chicago flight tonight.
Hello?
3시간 뒤 쇼업입니다.
아, 일단 얼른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It's a nice flight, isn't it? Anyway, briefing will start in 2 hours. Do you need more time?
Hello?
It should be enough because you live in Alada.
Hello?
예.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갑자기 나한테 비행을 가라는 전화가 왔다.
뭐야? 나 지금 아시아나 승무원 된 거야?
아무리 생각해도 내 몸뚱아리가 누구랑 바뀐 것 같다.
그런 건가? 어?
아쉽게도 몸뚱아리는 똑같다.
아씨, 여자잖아.
아, 양 바뀌는 거 다 바뀌어버리는 게 난데.
Ah, and you're the most junior, by the way. Then see you later.
모르겠다. 일단 가야 될 것 같다.
그나저나 면접도 안 봤는데 아시아나로 이직 성공?
모르겠다.
헉!
일단 개이득인 것 같다.
게이드?
늦을 것 같아. 큰일이다.
늦진 않을 것 같다.
얼른 가.
근데 난 누구랑 바뀐 거지?
근데 난 누구랑 바뀐 거지?
펑퍼짐하지 않고 몸에 딱 맞는 아시아나 유니폼을 입으니 난 기분이 좋아졌고 생각보다 일찍 본사에 도착하게 되었다. 일찍 들어가 있으면 좀 억울하니까 커피나 한 잔 때리고 가야겠다.
야, 큰일 났다. 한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아, 난 제일 쫄리는데 진짜 큰일 났다. 빨리 가야지, 큰일 났다.
난 여유롭게 커피 한 잔 때리다가 브리핑 시작하기 정확히 5분 전에 들어갔다.
안녕하세요.
뭔가 이상하다.
미나리 씨? 지금 몇 시죠? 아, 지금 5시 15분이요. 시계 안 가져오셨어요? <laughs> 미나리 씨 지금 제일 막내인 거 아시죠? 아, 네. 국내에서는 좀 처음이라서 좀 긴장되는데 좀 설레네요. 그래도 저 나름 배스킨라빈스에서 일한 짬밥 좀 있으니까 막 벙커 앞에서 신발 벗고 들어가라는 그런 장난치시면 안 돼요. 저 승무원 유튜브 많이 봐서 그런 장난은 다 꿰뚫었다고요. 브리핑 시작합시다. 네.
제일 막내인 내가 브리핑 30분 전에 도착해버렸다. 말도 안 되게 늦은 것이다. 난 얼른 브리핑에 필요한 서류들을 준비하고 선배님들이 들어오시기 전 눈치를 보며 공부하는 척을 하고 있었다. 그 순간 누군가 들어왔다.
Hi, how are you?
Hey, how are you? Nice to meet you.
Oh, 워. 진정해, 진정해. 로봇이야? 그나저나 무슨 포지션이야? 왜 이렇게 빨리 왔어? 부사부장이야?
아닙니다. 그레이드 2입니다. 오늘 수피 비행인 것 같습니다.
Oh, are you soupy?
내가 이래봬도 30이 넘었는데 이 WS501 보면서 자란 것 같은 저 사무장은 왜 나에게 저런 괴상스러운 표정을 짓는지 모르겠다.
아니, 근데 너 왜 모자 뒤집어 쓰고 있어? 머리 좀 추워?
예? 아니, 에미레이트 승무원 빨간 모자 다 쓰는 거 아닙니까?
어머, 얘 뭔 소리라니. 그럼 절대 붙지 마. 도착해서 호텔 갈 때까지 뒤집어 쓰고 있어야 한다. <laughs>
이거 왠지 내가 실수를 한 것 같아 모자를 얼른 벗었다.
처음 해보는 한국말 브리핑에 신기했고 모두가 한국 사람이라는 것이 나에겐 신선했다.
알러지가 있으신 승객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비행하는 동안 그분은 특별 care를 해드려야 되는데, 미나리 씨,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네? 아, 저 브리핑하고 있는데요. 좀 불편한데요? 갑자기요? 전 되게 편한데? 아니 지금 미나리 씨 자세가 지금 보기 불편하다고요. 지금 브리핑을 하는데 어느 막내가 선배들 앞에서 지금 다리를 꼬고 앉아있죠? 똑바로 앉으세요.
난 예상치도 못하게 자세 꾸지람을 들었고 나를 제외한 모든 승무원들은 나를 어이없다는 듯이 노려보기 시작했다. 난 이해가 되지 않았다.
아, 대체 뭐가 잘못된 거지?
한참이 지나도 다른 승무원들은 오지 않았고 브리핑 시작하기 15분 전 한 명씩 슬금슬금 나타나기 시작했다.
이 종이 쪼가리 뭐야? 설마 퍼킹 피드백 종이야? 아, 나 Arabic paper로 바꿀래. Anyone?
아닙니다. 제가 선배님들을 위해서 준비한 브리핑 종이입니다.
어? 브리핑 종이? 뭐 그런 쓸데없는 걸 준비했어. 어차피 오늘 같이 비행하는 애들 이름도 안 외울 건데.
오늘 처음 비행한 수피래.
어, 진짜?
뭐지? 아까 봤던 그 표정이다.
비행기 들어가기 전에 신발 벗고 들어가는 거 알지?
<laughs> 무슨 소리야. 브리핑 나갈 때부터 벗어야 되는 거야. 그나저나 he's so cute.
지금 내가 비행을 가는 건지 이 소풍을 가는 건지 도대체 이 무슨 분위기인지를 모르겠다. 브리핑 왜 이래?
급하게 나오느라 밥을 못 먹어서 그런지 배가 너무 고팠다.
아, 배고파.
일단 아까 사온 빵이라도 좀 먹어야겠다.
아, 이거 먹어야겠다.
미나리 씨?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네? 아, 이거 아까 전에 오다가 하나 샀거든요. 좀 같이 나눠 먹을까요? 미나리 씨, 지금 정신이 있으신 건가요? 참, 오자마자 막내가 지금 빵을 먹어? 제정신이야? 먹을 게 지금 목구멍에 들어가? 아, 아직 저희 시작 안 해서 먹으려고 하셨던 건데. 이거 1분이면 다 먹어요. 아직 저희 세이프티 시작하려면 10분 남았는데. 변명 필요 없어요. 아, 지금 비행을 하러 온 건지 소풍하러 온 건지를 모르겠네요, 지금 미나리 씨.
누가 소풍 갈 때 빵 하나만 들고 가지? 적어도 유부초밥, 김밥, 방울토마토까지 다 들어간 10단 도시락은 들고 가지 않나? 지금 나에게 거품을 물고 소리치는 저 사무장님은 살면서 소풍이란 것을 가본 적이 없는 것 같다.
처음 하는 외항사 비행이기 때문에 나름 긴장이 된다. 근데 아까부터 느낀 거지만 분위기가 정말 적응이 안 된다. 이 분명 오늘 다 처음 만난 크루들인 것 같은데 왜 다들 10년 된 친구처럼 보이는 걸까?
아, 너 진짜 웃기다.
야, 내가 어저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나 어저께 이혼했잖아. 진짜. 나 살다 살다 이런 일 처음이야. 나 너무 좋아. 나 이제 자유거든. 그나저나 넌 이름이 뭐야? 나이는?
그리고 자꾸 이상한 소리들을 한다.
테디! You're from Korea, right?
Yeah, I'm Korean.
이 개새끼야, 씨발 새끼야.
뭐?
쫙, 꽉, 촤. 라면 먹고 갈래? 쫙.
너무 당황스러웠다. 대뜸 한국인이냐고 물어보고 이 한국 욕을 하는 이 승무원은 도대체 정체가 뭘까?
쫙, 꽉. <laughs> 나 사실 룸메가 한국인이어서 한국말 좀 배웠어. 어때? 근사하지?
한국인 룸메가 누군지 이따 크루 펄스로 찾아봐야겠다.
그렇게 이유 없는 미움을 받으며 난 그들과 함께 공중부양을 했고 서비스가 시작되었다. 역시 소문대로 국내 항공사의 꽃 비빔밥은 제일 먼저 팔려나갔다. 카트에 남은 건 소고기밖에 없게 되었고 난 손님께 친절히 제안을 했다.
손님, 5성급 호텔 셰프가 갓 구운 것 같은 medium well-done에 맛깔나는 소고기 어떠실까요?
비빔밥 없어요?
네, 없어요. 아, 근데 소고기가 사실 더 맛있어요.
아니, 비빔밥 먹으려고 큰 돈 주고 아시아나 탔는데 비빔밥이 없으면 어떡해요? 난 생일날에도 비빔밥 먹는 사람인데!
손님, 생일에 미역국을 드셔야죠.
아니, 이 아가씨가 어디 손님한테 꼬박꼬박 말대꾸야? 여기 사장 어딨어?
여긴 사장이 아니고 사무장님이라고 부릅니다. 사무장님 불러드릴까요?
사무장 나오라 그래!
네, 알겠습니다. 그럼 말씀 편하게 나누세요.
비빔밥이 없어 소고기를 제안한 것뿐인데 손님은 화가 잔뜩 나버렸고 난 바로 사무장님께 가서 보고를 했다. 하지만 예상과는 다른 반응에 당황스러웠다.
저기 사무장님, 지금 60 박스에 앉으신 그 손님분이 비빔밥을 받지 못해서 좀 화가 좀 나셨는데 사무장님이랑 얘기 좀 나누고 싶다고 하십니다. 뭐? 비즈니스 가서 체크해봤어? 아, 아니요. 비빔밥이 없어서 그냥 소고기 제안했는데. 하, 지금 막내 네가 할 수 있는 것도 안 해놓고 나한테 와서 바로 화난 손님이랑 내기를 해라. 지금 이거야? 네?
아, 저는 그 기내 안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모든 상황은 다 그 선배님한테 보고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 아까부터 너 내가 계속 봤는데 네 정신 상태가 지금 빠졌구나. 무슨 생각으로 지금 비행을 하는 거야? 뇌가 없어? 네가 기내안 다 돌아다니면서 비빔밥 찾아서 드려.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손님한테 드리란 말이야!
첫 비행이라 정신없었지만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비행을 했다. 그런데 정말 고맙게도 이 옆에서 선배 모하메드 승무원이 많은 도움을 주셨다.
내가 멜로디 할 테니까 너 카드 세우면 돼.
모하메드, 오늘 정말 고맙습니다. 덕분에 서비스 너무 수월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괜찮아. 나도 수피 때 엄청 실수 많이 하고 그랬어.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
정말 감사한 선배님이셨고 비행 내내 옆에서 의지가 많이 됐다.
내가 멜로디 할 테니까 너 카드 세우면 돼.
하지만 내가 이상한 걸까? 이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선배 어디가 좀 이상하다.
테디, 시카고 도착해서 뭐 할 거야?
네, 선배님, 저는 너무 피곤해서 호텔에서 쉴 예정입니다. 선배님 혹시 가고 싶은 곳 있으십니까?
너 피곤해? 잘 됐네. 나도 시카고 도착하면 마침 피곤하려던 참인데.
예? 피곤하신 게 아니라 피곤하실 예정이라고요?
Yes, 하비비.
분명 근육 몬스터 아랍 남승무원인데 이 자꾸 내 앞에서 몸을 베베 꼰다. 이유는 모르겠는데 찝찝함을 가지고 있던 찰나 모하메드는 나에게 알 수 없는 질문을 했다.
테디, 나 호텔 도착해서 와인 한 잔 먹을까 하는데 같이 마실래?
네? 아, 네, 네. 선배님 원하시면 같이 한잔 하시죠.
잘 됐다. 오늘 마침 욕조 있는 호텔룸이라던데. 내 입욕제도 가져왔어.
아, 선배님 좋으시겠어요. 사용하고 남으면 한 조각만 주십시오.
어, 왜 그래, 아마추어 같이. 설마 남친 있어?
그렇게 우린 원인 모를 영어 같은 영혼 체인지를 겪고 너무나도 다른 환경에 지쳐버린 우린
첫 비행을 마쳤다. 호텔로 가는 버스에서 잠이 들어버렸다.
안녕.
안녕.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콜라보 영상을 진행해서 영상 한번 만들어봤는데 다들 재밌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관심 호응 주신다면요, 저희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2탄 있는데 기회를 좀 주십시오. 저희가 더 재밌는 영상 정성 들여서 찾아뵙고 싶습니다. <laughs>
만약에 반응 없으면은 그냥 여기서 끝나는 거죠?
추억 속으로 가는 거죠.
추억 속으로. 모하메드는 추억 속으로.
모하메드 선배님 감사합니다. 기회를 주십시오. <laughs>
다음에 후속편이 나온다면은 이제 테디쌤 여장할 그 각오 되어 있어요?
예, 대중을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laughs>
<laughs> 여러분들이 재밌다면은 다음에 또 재밌는 콜라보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 대사 쳐줘야 돼요?
내가 해주세요, 그냥 세게.
<laughs> 아, 세게? 아, 이 개새끼야, 이 씨발 새끼야. <laughs>
<laughs> 나 지금 먹었어.
사랑인데!
사람인데!
생일에도 비빔밥 먹는 사람인데? 모하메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덕분에 서비스 너무
그리고 비빔밥은 있잖아요. 그냥 집에서 양푼 하나에다가 그냥 나무바지 막 탁 섞어가지고 거기서 막 비벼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여기서 먹는 것보다.
아, 예, 손님. 저는 너무 피곤해서 오늘 호텔에서 푹 쉴 예정입니다. 손님,
여러분, 근데 제가 고백할 게 있는데 사실 머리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제가 머리 많이 없어서 그냥 제가 원래 했던 방식으로 머리를 했거든요. 근데 이 머리를 하면 안 된대요. 이 모자도 이게 여기 어디까지 이제 내려서 쓰는 거지? 이 모자 여기까지 내려서 쓰는 거 맞아요? 이렇게 쓰는 건 아닐 테고 요렇게 쓰는 건가?